유언유증에는 전재산을 비율적으로 나눠주는 포괄유증도 있고 일부 재산만을 특정해서 주는 특정유증도 있는데요. 포괄유증은 부동산 이전 등기 플러스 인도 없이도 당연히 수증자에게 소유권이 포괄적으로 이전되며, 포괄유증은 상속과 효과가 같기 때문에 몰랐던 빚, 채무, 부채까지 물려받게 되는 등 수증자가 법률상 상속인으로 간주됩니다. 물론 포괄수증자는 그런 수증을 유언자 사망을 한 날부터 3개월 내에 가정법원에 포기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